바로필과 함께하는 이거 물어봐도 되나?
물어봐도 되나?
안녕하세요, 입니다.
안녕하세요, 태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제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선민입니다.
저희 박수를 오늘 이번엔 좀 크게 쳐도 될 것 같아요.
왜 박수를 크게 쳐야 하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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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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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게 처음으로 이물바를 보시고 시청자분의 사연? <laughs> 사연 아닌 사연이 왔습니다.
여기에 막 이렇게 그 폭죽 이런 거 막. 네.
<laughs> 바로 제키님 질문이
네. 일단 닉네임을 고영희라고 해주시죠.
영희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다고 하시는데요.
네.
아니, 실명도 밝히셔도 돼요?
한번 읽어주세요.
어, 실명이 아니라 좀 도도해서 제가 별명을 그분께 붙여드렸어요.
응. 응. 어.
그러니까 고양이를 사람 이름화 시켜서 요즘에는 고영희라고 부릅니다.
응.
네. <laughs>
모르셨나요?
전혀 몰랐습니다.
고영희님.
네, 영희님이.
네.
영희님이 저에게 카톡을 주셔서 제가 굉장히 성은이 망극했죠. 뭐라고 카톡을 주셨냐면, 제가 지난주에 비타민 D 검사를 했는데 이십칠 점 칠이 나왔으면 좀 챙겨 먹어야 할까요? 삼십부터가 정상 범위라는데 점점점 구월이 고점이면 항시 부족 상태인 거겠죠? 그래서 제가 크크크크크크 삼십부터 정상 범위인데 이십칠 점 칠이면 지금 먹고 있는 함량보다 조금 더 비타민 D를 늘려 드시면 되지 않을까요? 구월이 고점이라는 건 무슨 이야기예요? 그랬더니 고영희님께서 구월이 제일 높고 삼월이 제일 낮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근데 저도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이 부분은 제가 녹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와, 그 부분은 기억이 안 나요. 점점. 그런데 기계도 아니고 구월이 제일 높고 삼월이 제일 낮아서 시월 중 이십칠 점 칠인 나의 비타민 D 수치는 낮은 거 아닐까라고 생각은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비타민 D 함량을 좀 늘려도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랬더니 고영희님께서 알겠습니다. 저는 늙고 지쳤는데 거의 정상이라니까 기분이 묘하네요. 차라리 결핍이었으면 비타민 D 부족을 탓했을 텐데 점점점 하면서 이제 이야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영희님께 좀 더 확실한 원장님의 대답을 전달을 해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사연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음. 일단 그 정보가 좀 부족하기는 해요.
아까 그 삼월과 구월 얘기를 하셨는데 그거는 약간 오해를 하신 것 같고, 그때 이야기 드렸던 거는 우리 나라의 위치상 삼월과 시월 한 초중순까지만 비타민 D가 합성이 돼요. 그 이외의 기간에는 햇빛을 받아도 비타민 D가 합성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받을 수 있다는 얘기를, 그게 이제 제일 높은 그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뭐 크게 틀린 말은 물론 아니긴 해요. 그러니까 보통 뭐 평균을 낸 건 저도 본 적은 없는데 시월 달에 검사를 하셨으면 그때가 비교적 좀 그래도 비타민 D가 충만할 때일 가능성은 있죠. 다만 우리가 실제 햇빛을 통해서 현대인들이 얻는 비타민 D는 매우 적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없이 영양제의 형태로 비타민 D를 섭취하게 되는 건데요. 삼십 이상이 정상이라는 이제 큰 어떤 원칙이 있기는 하지만 비타민 D는 좀 더 올리셔도 무방하기는 해요. 그래서 보통 뭐 한 오십, 육십 정도까지 올리셔도 크게 문제는 없거든요.
음.
근데 이제 질문 주신 분께서 현재 얼마의 용량을 드시고 있느냐가 중요하다고 봐요. 우리가 보통 백 인터내셔널 유닛을 섭취했을 때 일 정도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
어,
물론 개인차는 있어요. 하지만 평균적으로 볼 때 백 먹을 때 일이 올라간다.
백 아이유.
그렇죠. 인터내셔널 유닛이라고 해요. 이게 단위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건 잘 보셔야 되고요. 백 아이유일 때 일이 올라가니까 지금 그 부족한 수치만큼을 더 섭취하실 수 있겠죠. 꼭 삼십에 맞춰야 되는 건 아니고요. 조금 넘어가도 무방하고, 다만 어, 오히려 저는 걱정이 뭐냐면 너무 과하게 드셔서 오십, 육십 레벨을 넘어가기 시작하면 그 자체 비타민 D는 좋아요. 하지만 비타민 D가 과하게 올라갔을 때는 칼슘이 너무 많이 몸으로 끌려오거든요. 이 칼슘이 뼈로 잘 들어가 줘야 되는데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비타민 D의 수치를 많이 올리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저희가 그 전에 이물바에서 설명드렸던 비타민 케이 투라는 거를 꼭 같이 복용하시는 게 좋아요. 비타민 케이 투를 같이 복용하시게 되면 이렇게 많이 흡수된 칼슘이 혈관에 붙지 않고 뼈로 싹 들어갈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는 거거든요.
음.
많이 높으시, 높이시고 싶은 분들은 꼭 케이 투를 같이 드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싶고, 한 삼십 정도 레벨에서 맞추고 싶으시다면 뭐, 어, 현재 얼마를 드시고 있으신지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 용량을 조금 늘려주실 수 있으면 좋겠죠.
뭐,
음.
너무 뻔한 대답이지만 그게 답일 것 같아요.
고영희님 들으셨죠? 저한테, 네.
한, 한 알 정도 더 드시면 되겠네요.
네, 저한테 순대국밥 한 그릇 부탁드립니다.
그, 다만 제가 아까 백, 백 아이유, 백당 일이 올라가는 것이 또 기본 틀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네네.
백당 일. 근데 문제는 딱 그렇게 맞는 용량을 안 드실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럼 이거 용량을 어떻게 늘려야지 걱정을 하실 수 있는데, 비타민 D는 지용성이기 때문에 몸에 축적이 돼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틀에 한 번씩 두 배의 용량을 드셔도 그건 크게 문제가 될 게 없어요. 다만 효율은 조금 떨어질 수 있겠죠. 그렇게 용량을 좀 조정을 하시면서 지금 부족한 수치 정도를 맞춰주실 수 있으면 가장 바람직한 방법이죠.
아.
음,
그래서 나중에 물어보세요. 몇 아이유를 드시고 계신지.
네네.
그래서 백당 일 정도를 올릴 수 있으니까 그만큼의 조절을 해보셔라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으면.
네.
아니, 근데 저는 너무 뿌듯한 게 저희 방송을 듣고 비타민 검사를 해본 것도 신기했고, 근데 또 이거 이후에 본인이 수치가 이만큼 나왔는데 이거 관련해서 질문을 주셨다는 게 저는 좀, 어, 그래도 의미 있는 컨텐츠구나, 누군가에게는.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맞아요.
음,
네네.
저도 지금 너무 행, 행복합니다.
정말.
제가 무슨 뭐라도 있었으면 집으로 뭐라도 보내드리고 싶을 정도로 <laughs> 순대국밥은 제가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키님 순대국밥.
와. <laughs>
영희님께서는 걱정 마시고 비타민 D 다 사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훈훈한 마무리로?
네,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한 가지 저의 뭐 좀 큰 바람이 있다면 다른 분들도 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같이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희 실제로 몇몇 댓글이 달린 것도 있더라고요.
네네.
보면서 감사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에이에스도 해드리니까.
음.
에이에스 좋네요.
네.
에이에스로 봐.
에이에스 뭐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네. 네.
목이 메이셨나요?
<laughs>
<laughs> 지금 목이 안 좋아갖고.
피곤하신가요?
아, 설마요.
아니, 오늘, <laughs> 오늘 좀 약간 지치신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엄청 <laughs>
지치셨나요? <laughs> 아니요.
아,
제가 되게 놀리고 싶은 게, 그, <laughs> 처음에 되게 좀 드릉드릉, 어, I'm so ready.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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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난 준비됐어.
응, 응,
이렇게 생각해서 오늘 저는 여기 오면서도 혜화님의 그 끌어넘치는 열정을 내가 잘 받아쳐낼 수 있을까? 정말 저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왔는데, 오늘 처음 긴장하시는, 그리고 지금 약간 좀 지친 모습.
음. 네. 혹시 이럴 때 알코올이 필요하신 건가요?
지금 살짝 좀 필요할 것 같긴 한데.
<laughs> 오히려 나중에 알코올 방송
<laughs>
음주방송.
가는 건가요?
원장님한테 아주 혼나고 싶으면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꼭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드시고 계신가요, 지금? 영양제?
아, 네, 저는 따로 먹고 있습니다. 종합 비타민으로 해서 실제 먹고 있어요. 근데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조금 더 축적을 해주시는 게.
꾸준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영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찾아온 질문들에 당당하게 물어봤던 이걸 물어봐도
물어봐도
네.
되네 마치겠습니다.
되네.